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 퇴근하고 집 들어가자마자 식탁에서 수많은 좋아하는 음식을 보았다. 영탁 눈물 흘렸다. 누가 만들었어요? 영탁 오랜만에 이렇게 맛있게 먹었다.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오늘 영탁이 퇴근한 후 집 들어가자마자 맛있는 음식 가득 찬 식탁을 보았다. 영탁은 엄청 놀랐다. 이후 영탁은 이찬원이 주방에서 나타난 것을 보았다. 이찬원은 영탁에게 놀라움을 주고 싶어하다. 이찬원은 영탁이 요즘 논란 때문에 조금밖에 못 먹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영탁 응원하기 위해 수많은 음식을 마련했다. 영탁은 이찬원과 따뜻한 저녁을 즐겨 먹었다. 매니저는 오랜만에 영탁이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 것을 봤다고 경탄했다. 다른 뉴스. 지난해 말부터 올 초 누리꾼들의 마음을 치명적으로 파고든 폭스 중에 폭스 상여우 남성이 있다. 바로 최준. 그런 그보다 먼저 폭스 칭호를 획득한 선배 폭스가 있는데 바로 영탁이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트로트 가수 영탁의 팬조련 실력은 여느 아이돌 못지않다. 노래, 작곡, 연기 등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올라운더 매력에 자연스러운 애교가 더해져 팬들을 사로잡았다. 구수하고 농익은 가창력과는 달리 다정하고 세심한 배려는 영탁의 대표적인 반전 매력이다. 팬들은 영탁을 박폭스 본명 박영탁라고 부른다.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 여우같이 팬들의 마음을 홀린다는 뜻으로 붙여진 별명이다. 다채로운 팬서비스 덕분에 도롯돌 트로트와 아이돌의 합성어이라는 애칭도 얻었다. 아이돌 출신 참가자들을 제치고 팬 조련 담당 참가자로 각인됐다는 점이 흥미롭다. 경연 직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영탁은 박폭스여 뭔 말인지도 모르는데 별명이 신기한 게 맞네요라는 반응을 보였다. 자신의 매력을 모른다는 점 또한 탑덕들에게는 또 하나의 매력으로 작용했다. 이후 박폭스는 영탁이 애정하는 별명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 영탁은 한 매체 인터뷰에서 박폭스가 처음에는 싫었어요. 여우하면 일단 여시 같은 이미지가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팬들이 붙여준 이 별명에는 다양한 뜻이 있어요라며 사람을 홀린다는 뜻도 있고 변신의 귀재라는 뜻도 있죠라고 애칭의 뜻을 풀이했다. 이어 제 입으로 이런 말씀드리기 좀 민망한데 저더러 사람을 홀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매력이 있다가 저런 매력이 있다가 또 아이 같았다가 오빠 같았다가 또 어떤 때는 아저씨 같다고요. 박폭스가 제가 걸어온 길, 제 매력을 잘 표현한 말 같아서 지금은 맘에 들어요 하고 만족감을 드러냈다.